이 차량은 카이런이고요. 카이런 07년식이고, 사장님 키로수가 얼마 뛰셨다 그랬죠? 키로수가 24만? 24만 정도 뛴 차량이고요. 좀 노후가 된 만큼 매연이 좀 나오는 것 같습니다. 지금 엑셀을 조금 무리를 해서 좀 밟게 되면 쿡쿡 튀어나오는 정도? 지금 매연이 이제 나오는 시기가 된 것 같고요. 아직 매연 검사는 아직 안 받으셨는데 그 전에 미리 장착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저희 매장에 방문을 했습니다. 이 차량은 라파플러스-1 7개, 플러스 에너지 접지 하나, 그리고 무동력 터보 흡기 2개, 배기 하나 장착할 예정입니다. 잠시 후에 장착하고 도로주행 테스트 한번 나가서 잘 먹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고객님은 상계동에서 오셨습니다. 라파플러스-1 7개, 그리고 플러스 에너지 접지 표준형 하나, 그리고 무동력 터보 흡기 2개, 배기 하나 장착하고 지금 도로 테스트 주행 나왔고요. 지금 비가 좀 잠깐 엄청 쏟아지더니 또 언제 비 왔냐는 듯이 해가 좀 나오려고 하고 있고요. 일단 지금 엑셀 먼저 뛰세요. 저 멀리 빨간불이면 엑셀을 먼저 뛰는 습관을 좀 들이세요. 그게 좋습니다. 이제 차가 좀 탄력주행이 되니까 그렇게 바뀌어야 돼요. 그리고 저 언덕도 한번 쳐보시면서 에어컨도 켰고요. 사장님이 저거 다 탔고, 그리고 이제 평상시 이거 달기 전에는 요 정도 힘을 하려면 좀 더 밟았어야 되는데 좀 어떻더라, 이런 걸 계산하면서 한번 타보세요. 지금 차에도 보니까는 좀 엄청 많이 실려 있네요.
짐이 많죠.
좀 그것도 좀 감안을 해주시고, 성인 남성 한 4명, 5명 탄 기분일 것 같은데요.
예.
<laughs> 오늘 낚시를 좋아하시는 고객님인데, 민물 낚시, 저는 민물 낚시 좋아하거든요.
예.
그냥 바다 낚시까지 갈 저건 안 되고, 그 찌보는 거 좋아해요, 밤에.
아, 좋죠.
찌보는 게.
민물낚시는 한참 다녔었죠, 옛날에.
아, 그러셨구나.
30대 초반 때.
근데 정말 사장님 동안이십니다. 깜짝 놀랐네. 저랑 연배 비슷하실 줄 알았거든요. 저도 내년이면 이제 시운인데, 깜짝 놀랐네요.
아,
젊게 사시는 비결이 있는 것 같은데요.
네, 낚시 좋아하면 돼.
낚시 좀 돼요.
<laughs> 좋아하는 거 하면 됩니다.
<laughs> 네, 좋아하는 거 즐거운 거 해야 돼요.
예, 예,
맞습니다. 맞아요. 그래야 사람이 웃어요. 주름도 멋있는 주름이 생기는 거고, 찌든 주름이 아니잖아요. 그죠?
아, RPM이.
좀 저RPM에서 기어 변속 되죠.
예, 예.
예.
말 그대로 1800 정도?
1800? 예. 전에는 한 2000 정도에서 기어 변속이 되는데, 예.
2200, 2000 요 정도에서 기어 변속이었는데, 1800 정도.
지금은 이제 1800 정도, 뭐, 그 정도에서 기어 변속이 될 거예요.
네,
예. 이런 게 계속 더 좋아집니다.
네.
과연 그렇게 될까? 이게 달고 차 운전하는 순간까지도 못 믿다가 이제 직접 운전하시면 어? 희한하네? 이렇게 이제 바뀌시는 거죠.
네, 알겠습니다.
저희 매장에 경유차가 많이 오는, 이런 RV 차량이 많이 오는 이유는 딱 하나예요. 그 뒷땡김, 엑셀 반응이 또 느린 거, 뭐 요런 건 다 똑같거든요.
네, 네.
뭐 회사를 막론하고 좀 노화가 되면. 근데 이제 저희 걸 장착하고 나면 그런 것들이 모두 개선이 되니까 일단 장거리 운전도 편해지고. 예.
네, 기대가 큽니다.
예. 언덕 내려간 다음에 유턴하는 데 있습니다.
네, 네.
차 실내 진동 소음은 좀 어떤 것 같으세요?
조용해진 것 같은데요?
그죠? 지금 제가 봤을 때는 지금 이게 좋아진 거라는 걸 우리가 알고 있다면 이전에 어느 정도였었는지 그래도 소리가 좀 났었을 텐데 지금 상당히 조용해졌어요.
어, 음, 네, 네. 예, 많이 조용해졌죠.
네. 이 재밌어집니다. 이게. 사장님도 역시 오늘 오실 때 믿거나 말거나 반신반의 이렇게 하고 오셨죠?
네, 진짜. 맞아요. <laughs> 많은 사람들이 그럴 거예요.
<laughs> 예.
진짜.
정말 달지 않으면 모르니까 그게 좀 그렇죠.
예.
어떻게 좋은 건 알겠는데 뭐 어떻게 할 수가 없네요. <laughs> 지금 엑셀 한번 떼보세요. 70인데 계기판 한번 보세요. 속도가 어떻게 바뀝니까?
아, 안 내려가는, 예, 예.
안 떨어져.
올라가는 거예요?
오히려 올라가려고 지금 조짐이 보이죠?
네, 올라가는.
자, 이렇게 원래 안 됐었어요. 무조건 떼면은 뒤에서 확 당기거든요. 요 밑에서 유턴 하실 거고요.
알겠습니다.
앞으로 운전하시면서 이제 평지나 평지 약간 내리막이나 요런 데서는 엑셀을 미리미리 떼면서 이제 공짜로 가는 거리를 늘리게 되면 연비는 좋아질 수밖에 없어요.
네.
예, 그렇게 보시면 돼요. 여기서 유턴 하겠습니다. 지금 한 5분 정도 운행하셨는데 좀 틀려진 점이 좀 있으십니까?
네, 일단 땡기는 게 없어졌고요.
땡기는 게 없고, 네.
네, 덜 땡기고, 좀 조용해졌고, RPM이 좀 나아졌고, 네, 저, 이렇게 변속이 되고, 예, 예.
조용해졌고, 저 RPM에서 기아 변속이 스무스하게 되고, 이게 원래는 기아 변속이 툭, 나 기아 변속했어, 변속했어, 이게 느껴질 정도였는데 그냥 운전하다 보면 꿀럭꿀럭한 게 없이 스무스하게 다 바뀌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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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꿀럭꿀럭, 네, 네,
그게 이제 지금 이 차에 잘 먹고 있다라는 거고요. 앞으로 뭐 한 10여일 동안 타면서 더 좋아집니다. 그 플러스 에너지 접지가 그 어떤 차는 한 달 이후에 갑자기 효과가 좋아지는 그런 데이터도 받았어요.
네,
그러니까는 한번 좀 계속 타시면서 좀 느껴보시면서 타시면은 차의 변화가 많이, 많이 일어날 겁니다.
네,
예.
그래서 좋아지는 게 있거나 뭐 혹시라도 나빠지는 건 전혀 없지만 그런 거 있으면 언제든지 전화 주십시오.
네, 알겠습니다.
일단은 저희는 한번 만나뵌 고객분은 끝까지 만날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사장님이 차 바꾸면 오셔야 될 거예요, 어차피. 그죠? 사장님이 핸들 잡고 살아가시는 동안은 저희 뵐 겁니다. 전 그렇게 생각하거든요. 하여튼 언제든지 전화 주시면 저희는 전화 받으니까 일일이 전화해서 잘 타십니까?
네네네.
이렇게는 못하고 있습니다. 대신에 전화는 확실히 받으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언제든지 전화 주십시오. 효과를 좀 많이 봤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 안에 있는 짐만 없어도 차가 그냥 날아다닐 것 같은데요. <laughs>
언제 떠날지 모르니까 항상 싣고 다녀야 돼요.
딱 준비하고 계셔야 되는구나.
네. 여기 땅이.
여기 땅.
여기저기서 연락 오면 어디 있다 그러면 그걸로 출발하고 이제.
아, 좋다. 아, 너무 자유롭게 사시는 거 아니에요?
아, 그렇긴 일할 건 일하고 또.
일할 건 하시고, 가정은요?
아, 예. 충실하고.
아, 부럽습니다.
<laughs> 예.
아, 너무 부럽습니다. <laughs> 가정에 충실하고, 일할 땐 열심히 하고, 놀 땐 확실히 놀고.
아, 그래. 놀고, 확실하게 놀고.
이야, 멋지다. 엑셀 반응은 좀 어떠세요? 좀 덜 밟아도 나간다는 느낌이 나세요?
예, 납니다.
어떠세요? 나죠?
예,
좀 덜 밟아도, 차가, 저는 이거 밟으면 이렇게 힘 못 썼는데, 지금은 힘을 쓰네? 이런 느낌?
예.
예, 그런 느낌도 계속 좋아질 거니까요. 체크 한번 해보세요. 뭐, 이 차는 사장님이 제일 잘 아니까, 달기 전에 상태는 사장님이 제일 잘 아시니까, 예.
그렇지. 아무튼 10년 넘어가니까 이게
예.
여기저기 아프기 시작해서.
아이, 다 그렇습니다. 다 그래요. 근데 그게 또 다행인 게, 지금이라도 저희 만나서 이렇게 장착하셔서 차를 더 탈 수 있는 그게 생긴 거니까, 전 그런 거 되게 좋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렇지. 예.
아, 매연 때문에 미쳤는데 매연 안 나오면 탈 수 있는 거죠, 뭐.
아, 이거 스트레스. 마음대로 밟지도 못하고.
그렇죠.
기차 눈치 봐야 되고.
그렇죠.
뭐, 나이 많은 게 죄도 아니고.
그니까 말이에요.
<laughs>
<laughs> 근데 그건 있어요. 우리나라 경유차는 어쩔 수 없이 지나면서 뭐 흡기 클리닝, 배기 클리닝 뭐 이런 거 해주면서 타야 되는데, 대부분이 차 사고 그냥 탑니다.
예.
언제 그거 하고 다녀요.
일반인들 쉽지 않죠.
그렇게 관리하기 쉽지 않거든요.
쉽지 않죠.
그러니까 이제 한 뭐 7년 이상부터 한 10년 넘어가는 차들이 팍팍 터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매연이.
음.
그래서 저희도 또 먹고 살긴 하지만, 일단 저희도 좋은 일 하는 거 아닙니까?
그렇죠.
예.
우리는 효과만 확실하면 뭐, 손님들이 알아주는 거니까요.
그럼요.
소비자들이요.
근데 참 또 안타까운 거는 이런 모든 것들이 과학적으로 증명이 돼서 무슨 사업에 이제 그걸 하려고 이제 좀 하려고 했더니 그런 거가 다 첨부가 안 되면 어려운 거예요.
그렇죠. 자료가 다
예. 근데 물질 자체가 그거와 근거를 낼 수 있는 그 과학적으로 증명이 안 되는 물건을 어떻게 또, 그러니까 이렇게 할 수밖에 없는 게 좀 안타깝기도 해요. <laughs>
좀 돈이 많아서 연구비 좀 충분히 투자하면 뭐 되겠지만, 사실 증명은 안 돼도 소비자들이 이용해보고 좋다고 하면 그게 최고죠.
그렇죠. 그렇죠. 네.
누가 증명한 것보다.
그렇죠. 그러니까 지금 빨리 확 생각보다 확 뛰진 않지만 그래도 계속 좋아지고 있으니까요.
예, 예,
오시는 고객분들이 계속 늘어나고 소개 고객님들도 계속 오시고, 그러면 이제 어느 정도 자리 잡힐 때까지만 딱 좀 고생만 하면, 예, 괜찮을 것 같아요.
예. 그렇죠. 고생 좀 하시면 이제 입으로 이게 전해지는 게 이게 빠르잖아요.
예. 그럼요.
내가 직접 운전하고 느낀 거를 또 설명해주고 자료도 있고 뭐 번창하실 거예요.
그렇죠. 네. 감사합니다. <laughs> 빨리 번창해서 사장님처럼 살고 싶습니다. <laughs>
그렇게 여유있지는 않습니다. <laughs>
아니, 여유가 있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집안에 충실하고, 예?
예. 아, 그거
일 열심히 하고, 즐기고 쉴 때 열심히 쉬고, 최고 아닙니까, 그게. 뭐, 돈이 물론 많으면 좋긴 하겠지만, 예, 나쁠 건 없겠지만, 그렇게 사는 데 있어서 내가 즐겁다고 느끼고 살면, 그게 행복한 거죠, 뭐.
많으면 좋겠죠. 그렇죠.
예. 행복이 멀리 있는 것도 아니고. 좀 아까 나갈 때보다 차가 좀 더 잘 나가는 느낌이 좀 나죠.
아, 예, 납니다.
예, 타면서 더 그러실 거니까. 여긴 또 이제 평지지만 약간 내리막이긴 한데, 그래도 아마 이렇게까지 탄력받고 그러진 않으셨을 거예요.
네.
예.
일단 깝깝한 게 없어서 지금.
깜깜한 게 없어지죠.
예.
그렇죠, 그렇죠. 1차선으로 들어갈게요.
예.
자, 밑에 들어가서 또 유턴 해야 되니까. 천천히. 운전이 편해지는 게 되게 좋은 거죠.
예.
예. 어우, 불나는 거 아니야, 저거? 저 520 같진 않은데. BMW 요즘 난리 났습니다.
아, 그러니까요.
뭐 다른 차들까지 막 터지던데 날씨가 미치긴 미쳤나봐요, 지금.
날씨 탓도 있는 것 같아요, 지금.
예, 있습니다. 정확한 원인이 나와야겠지만 없다고 못 봐요.
예.
지금 올여름 같은 날씨 처음입니다. 어우, 저 창고에 있으려니까 아주 에어컨을 켜고 있어도 <laughs> 물론 부족하고요.
그래도 시원한 것 같은데, 그래도?
<laughs> 아까 저 비 와서 그랬어요.
그러니까요.
<laughs> 계속 에어컨 켜놓고 있었습니다. <laughs> 하루 종일 켜야 됩니다.
넓어서 에어컨 켜고.
예. 엑셀 미리 뛰셨죠?
네.
빨리빨리 떠야 됩니다, 엑셀. 저 두 번째 신호에서 유턴하는 데 있습니다.
예.
예, 내가 아까 유턴 해봤으니까.
<laughs> 대부분 다 그렇게 경험하시면 잘 아시더라고요. <laughs> 가까우시니까 언제든지 지나가다 들리셔서 차 한잔하고 가시고 그러세요.
예, 예, 알겠습니다.
편하게 그냥 언제든지요. 예. 여기 유턴하면 되고요.
예.
자, 오늘 장착 감사합니다, 고객님.
예.
자주 뵙겠습니다.
예.
<laughs> 고맙습니다.
예.